아니, 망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땅 나이스! 소리 질러 이모! 자, 크게 한탄 갑시다. 상대편 캐릭터가 좀 좋아 보이는데 어, 괜찮습니다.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음, 초록이와 연두와 날씬한 기분. 우리 팀 사라다.
제일 먼저 출발!
좋아요. 어, 우리 팀 사라다님은 떡볶이를 되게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어, 날씬한 기분님께서는 이제 이모시네요. 이모시고, 우리 초록이와 연두님도 이모시네요. 이모 두 분인데, 상대편 이모분들인데, 제가 한번 이모들 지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모들한테 일단은 이모들한테 일단 채팅 러쉬 들어가고요.
내 차례예요.
이모 이모들 자녀분들이 너무 귀여, 귀여우시네요.
세계 여행 도착! 이 더블! 좋아!
오케이. 이모들 자녀분들이 너무 귀여우시네요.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음. 오케이. 이모, 날씬 이모는 한 이천억만 따갈 거고, 초록 이모는 천오백억만 따갈게요.
랜드마크 건설!
제가 부산 수영구 어, 짝귀, 짝귀를, 아, 아귀입니다.
팔! 좋아!
아귀입니다. 아귀입니다. <laughs> 네, 부산 수영구 아귀입니다.
좋아!
<laughs> 이모 꼬시자 누구냐? 어, 애기가 지금 어, 지금 유치원 다니고 있는데 이모 꼬시자 누구냐?
내 차례!
올인 시켜드릴게요.
어디로 떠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유쾌하게 웃어주고.
판타스틱!
자, 바로 랜드마크 바뀌었죠? 헐벗은 라이언, 헐벗은 라이언 랜드마크 박아버리고요. 육억 오천입니다. 빡세죠? 개평 없음. 와, 이모 맞네요. 이모 맞네요. 오케이. 이모, 이모 봐달래도 안 봐드립니다. 오케이.
육!
<laughs> 개평 없음.
영향
와, 이거 씨 설날 명절이나 이제 들어볼 만한 개평이란 단어. 아, 삼촌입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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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죄송합니다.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촌이시구나.
랜드마크 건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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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죠? 크게 한탄 갑시다!
내 차례!
자, 일단은 이탈리아 먹고. 아, 뭐야. 아씨. 꼭 이럴 때 주컨 안 뜨더라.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야야, 이탈리아 미국 위기다. 잠깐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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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어?
랜드마크 건설!
야야야, 큰일 났다. 벌써 두 배 따였고요. 이 미국 안, 먹, 안 먹으면은 좀, 좀 안 좋거든요.
콤보.
미국까지 따이면 이거 안 좋. 야, 이런 랜드마크 나 처음 봐, 미친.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 콤보 내 차례.
자, 주컨, 주컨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주컨 미쳤다. 이거지, 이거지. 자자, 미션 클리어. 좋았어, 좋았어. 우리도 두 배야, 우리도 두 배야. 와, 이걸 해내네요. 이걸 해냈습니다. 이 힘든 걸 해냈어요. 와, 씨.
아싸, 월급.
와, 이 힘든 걸 해냈어.
랜드마크
시폭을 빨리 뺏어야 돼, 지금. 어어? 이거 시폭 빨리 뺏어야 돼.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지금. 좋지 않아. 어, 이거 영국 옆에 캐나다나 프랑스 빨리 먹어주시고.
구.
스페인도 뺏는다고?
어, 예.
어, 이거 땅이 이제 남은 땅이 없는데요.
랜드마크
캐나다랑 이거 아랍에미리트밖에 없네, 이거. 자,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우리 팀 잘했다. 렘마. 어, 오케이. 기본 랜드마크. 와, 근근히 비볐다.
랜드마크 건설.
근근히 비볐어. 자, 좋아요. 우리 땅 존내 비싸다. 삼백사십육억.
내 차례.
이러면 해볼만하지. 자, 일단은 프랑스도 한번 뺏어보겠습니다. 트리플로. 아, 일단 여기다가 추가 렘마 짓는 것도 좋고. 오케이! 보너스! 야, 좋아요. 자, 이러면 비싸지거든.
건설.
자, 이러면 캐나다도 구십오억이다. 좋고. 아니, 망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땅 나이스! 소리 질러 이모! 개평 없습니다. <laughs> 좋아요! 나이스!
내 땅 도착.
이거지.
칠.
딴딴 딴 따라란딴딴. 둘 다 삼촌이야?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아, 아. 아, 아, 삼촌.
내 차례.
더블 좋아! 프랑스 뺏어주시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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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트리플 먹어주시고, 렘마 바뀌면 더 좋아요.
트리플.
프랑스 렘마 있거든요? 렘마 바뀌면 더, 아. 자, 자, 더블입니다. 더블이에요.
내 차례예요.
자, 이거 십, 십. 아, 아, 픽살이 기부 제발. 아, 기부, 아, 씨. 이럴 때는 주권 존나 잘 돼. 아, 씨.
좋은 곳에 거예요.
아, 이럴 때는 주권 존나 잘 돼. 와, 진짜 열받는다. 아우. 아, 진짜 열받는다. 와, 이럴 때는 진짜 주권 너무 잘 된다. 와, 씨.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어? 한미를 가져간다고. 오케이. 다시 뺏으면 되거든. 다시 뺏으면 되거든. 자, 영국 육백구십이억입니다. 이거 시세폭등 무조건 뺏어가야 돼요, 일단은. 설마?
어, 예. 황금 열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이 정도 괜찮고.
건물을 한
아, 이거 유에이이 먹히면은 좀, 아, 오케이, 나이스! 푹!
내가 기부왕인가요?
기부 천사. <laughs> 삼촌 열받죠? 삼촌 열받을 겁니다. 상당히 열받겠죠?
내 차례!
상당히 열받고. 자, 이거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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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더블 더블 더블. 아, 아 이거 시세 폭등 가야 되는데.
내 땅에 도착했어요.
시세 폭등 가줘야 되거든요.
랜드마크 건설!
아, 이거 십 퍼센트 안 뜨네. 와, 이탈리아, 네덜란드 둘 다 백억 넘는다. 이쪽 라인 너무 새빨갛거든요. 아, 별로 아프진 않은데 그래도.
육,
어허, 멕시코까지 이거 렘마 박히면 그렇지, 안 박히고. 아, 우리 윤소희 형님 칠 개월 연속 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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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닥.
칠,
나이스! 나이스! 세계여행 갔다.
세계 여행 내 차례!
나이스. 우리 팀 세계여행 갔고, 나도 나도 세계여행 가자. 나이스! 나이스!
세계 도착!
세계여행 갑니다! 나이스! 어, 뭐하냐 뭐하냐. 왜 그걸 드시지? 어, 왜 대체 왜 왜 왜 why 그런 선택을? 아, 이모 이거 약간 떡볶이 너무 매워가지고 약간 판단이 흐려지신 것 같은데.
대박! 건설!
어? 어, 이모 이거 약간 좋지 못한 판단인데요.
내 차례예요. 어디로 떠날까요?
아, 오케이. 남자답게 십 호 가자. 비벼볼게요. 오케이, 남자답게 십 호 갈게요. 어차피 밟아봐야 뭐 백억이다. 밟아봐야 백억이야.
동행료 상승!
좋아, 영국 밟으면은 천삼백팔십오억이다. 좋았어. 내 땅 밟자 한번 외쳐주시고. 오케이, 러시아 일단은 몸풀기 들어갔고요. 한 번 더 있죠. 러시아 몸풀기 한번 들어가고. 음, 자자자자자자. 무서울 거야, 무서울 거야. 지금 상당히 무섭겠지.
내 땅에 도착했어요.
삼촌들 쫄리시죠? <laughs> 삼촌들 쫄리실 텐데, 상당히 쫄리실 텐데.
랜드마크 육!
좋아 좋아 좋아. 우리는 밟아봐야 뭐 네덜란드 이백, 이백십억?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천삼백이 돈이가?
내 차례예요.
오케이 오케이, 더 불려줄게. 그러면 더 불려줄게. 어! 어! 아, 씨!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영국 밟게 돼 있어. 영국 밟게 돼 있어. 영국 밟게 돼 있어. 아, 씨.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와, 미국 사백칠십칠. 절대 안 되지. 나이스! 천삼백팔십오! <laughs> 삼촌! 천삼백억이 돈이가.
차례예요.
<laughs> 삼촌! 천삼백억이 돈이가. <laughs> 좋았고, 나이스. 영국 또 불려주시고, 재방문, 재방문 불려주시고.
내 땅에 도착했어요.
좋아. <laughs> 와, 한 방에 육백칠십억 땄다. 미쳤다. 야, 나이스. 자, 중국 밟고요. 덴마크도 은근히 아프다. 삼촌. 이야, 천삼백억 좀 쓰라리지, 삼촌.
랜드마크 건설!
<laughs> 어어어, 자, 못 본 척? 내 돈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 팀 사십오억 날렸는데, 오케이, 못 본 척 한번 해주시고.
조금만 깎아주세요. 내 차례예요.
크게 갑니다. 크게. 뭘 밟아도 안 아파요.
십일.
좋아요. 자, 유에이이 밟으면은 더 비싸지거든요.
월급.
통캔이 얻어지고.
랜드마크.
이백사십육억. 이거 막 진짜 어이없게 더블 뜨고. 아, 까비.
십이.
이렇게 더블 뜨네.
더블.
자, 이거 더블 뜨면 오히려 좋거든요. 영국, 영국 올 수 있는 기회죠.
랜드마크 건설.
자, 초록 삼촌도 영국 한번 오자. <laughs> 초록 삼촌도 영국 한번 와야지. 음?
내 땅 도착.
<laughs> 자, 이거는 구 한번 노려볼게. 구. 어?
더블.
이게 왜 더블이야, 미친.
깎으면 안 돼요?
자, 자, 지금 팔, 구, 팔, 칠, 팔, 구 중에서 제발. 그렇지. 오케이. 영국 한번 더 밟고 건물 올려주시고 더 비싸게 만들어주시고.
내 땅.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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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오백팔십팔억입니다. 한방입니다. <laughs> 들어와라. 와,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조금만 깎아주세요.
<laughs> 이야, 돈 존나 딴다.
육. 내 땅에 도착했어요.
우와.
랜드마크 건설. 십일.
아, 못 본 척?
조금만 깎아주세요.
못 본 척 해주시고. 나이스! 칠백사십칠억 땄어요, 이번 판에. 이야, 너무 좋다. 이야, 이천억이다, 이천억. 와. 푸! 삼천 바, 삼천 잘 먹고 갑니다. 오케이, 바로 런해주기. 이천억대 부자 됐어요. 좋습니다.